안녕하세요. 스마일라인 치과입니다. 저희 병원에서 드디어 교정을 시작하시는군요. 지금부터 장치 붙인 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교정장치를 붙이신 후엔 치아가 이동하면서 이, 삼 일간 이가 뻐근하거나 시큰거릴 수 있습니다. 이땐 타이레놀 계통의 진통제를 드시고 부드러운 음식을 주로 드세요. 두 번째, 장치가 떨어지게 되면 그 치아만 단독으로 움직일 수 있어 교정기간이 길어집니다. 떨어지지 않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떨어진다면 가급적 빨리 내원해주세요. 장치 탈락을 피하기 위해선 오징어, 갈비, 캔디 등 질기거나 딱딱한 음식은 조심히 드시고 고기류나 과일류는 한 입 크기로 잘라서 드세요. 만약 떨어지게 되면 와이어에 달려있거나 장치 단독으로 완전히 떨어질 수 있는데 장치가 완전히 떨어진 경우엔 버리지 마시고 방문하실 때 가지고 내원해주세요. 방문 시에는 꼭 전화나 저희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 예약하고 내원해주세요. 세 번째, 치아에 장치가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물이 잘 낄 수 있습니다. 식사 후 구강위생 상태를 청결히 유지해야만 충치, 변색, 잇몸 질환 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치간칫솔, 워터픽, 양치 용액 등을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. 저희 유튜브에 구강용품 사용 동영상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네 번째, 처음 배열 와이어는 굉장히 얇기 때문에 장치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장치가 떨어지거나 와이어가 빠지면 연락 주시고 내원해주세요. 다섯 번째, 교정치료를 효과적으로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선 약속 날짜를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부득이한 사정으로 약속을 지키기 어려운 경우에 꼭 전화 연락을 해주세요. 궁금증이 풀리셨나요? 앞으로도 당신의 멋진 스마일 라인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